왔던 길 돌아봤어. 전부 내 탓이었어. 내 사랑 영원한 내 반쪽을 내 욕심 때문에 다 버렸어. 내 머리 위를 비추는 햇살 따갑기보다는 아파. 마치 이건 네가 날 보던 눈빛, 우리가 서로 헤어지던 느낌. 너에게 곧장 직진하려다 발길을 돌려 집으로. 뜨겁게 사랑했던 너와 나 이제 그 사랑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갔어. 돌아갔어. But 내 사랑은 부메랑처럼 돌아왔어. 이제 다시 한번 해보려 해. 다시 널 사랑해보려 해. 마음이 좀 급했나? 너는 아직 준비가 안 됐나? 이건 너를 위한 한편의 시. 넌 내 반쪽이자 한 줄기 빛. 나는 언제나 네 옆에 있어. 그러니 너도 언제나 내 옆에 있어. 그러니까 애써 날 멀리하려 하지마. 됐어. 날 정말 싫어했다면 왜 자꾸 내 주위를 맴돌아? 너 왜 자꾸 내 얼굴을 볼 때마다 빨개져? 물론 나도 그랬어. 널 보면 가슴이 두근대. 이건 첫사랑의 느낌. 혹시 너도 그때 감정을 아직도 기억하니?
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 오직 그대만이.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
오늘은 시간 안 돼. 내일은 달콤하게 말해줘 내 이름. 반도의 흔한 커플의 통화. 정작 실행하는 건 너와 나. 이미 헤어진 사이 드라마나 영화 보면 나오잖아. 재결합하는 여자와 남자 주인공 이야기. 어쩜 우리가 될 수 있는 이야기. 텅 빈 너와 나 사이 공백. 그 공백을 사랑으로 도배하고 싶어. 널 보고 싶어. 널 내 아내로 맞이하고 싶어. 너와 나를 잡고 있는 이별이란 족쇄, 사랑이란 열쇠로 푼 뒤에 네 뒤에 다가가서 back hug 장렬. 넌 나의 꿈, 나의 빛, 나의 love. LOVE. 네 맘속에 문 여는 비밀. 암호 입력한 뒤 당당히 첫걸음을 뗀 뒤 앞으로 go go. 언제나 변치 않을게. 세상의 두 쪽이 나도 끝까지 너를 지킬게. 언제나 너만 바라볼게. 너도 그래줄래?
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 오직 그대만이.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너기에.
달이 뜨면 해가 지고 내 맘속에 너 또한 해지고 달이 뜨면 해가 지고 내 맘속에 너 또한 해지고.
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잃어버린 내가 안길 곳은 너기에. 너 하나뿐인 내가 안길 곳은 너기에.